그 손머리 위로 들어. 아, 탁한 시약.
야, 타칸시야 그거.
나이스. 탁한 시약 좋아요.
와, 야,
산뜻한 프림로즈 거 좋아요. 이거, 야, 산뜻하게 탁하게 갑시다.
따뜻하게.
<laughs> 탁한 시약.
이 판 이기겠다.
야, 이 판 이기겠다 진짜. 앉아만 있어도 모르겠다. 놀자 더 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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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아. 아, 탁한 시약.
오,
오케이, 살인마 한 명. 와, 콜드윈드.
와,
와, 진짜 안 보인다 진짜로. 아니, 무슨 화재 났어 지금 콜드윈드에? <laughs> 산불 났어 산불.
편집잼.
어, 콜드윈드 산불 났는데요?
어,
야, 진짜 안 보임 이거.
어떻게.
발전, 어, 오케이. 힐빌리 조토꾸. 이거는 와, 진짜 안 보인다 이거. 와, 이거, 와, 이거. 와, 이거 개꿀인데 이거? 야, 안 보여 안 보여. 생존자 살인마 없는 것 같은데요?
살인마 나 찾고 있어. 안 보여서.
<laughs> 안 보여서 님 찾는다고?
네.
어허, 살인 지금 발전기 루, 루시퍼.
큰 집, 큰 집.
오케이. 콜드윈드로 와요 콜드윈드.
안 되지.
아, 안 되지 안 되지.
교통사고.
<laughs> 교통사. 아이고.
어,
저거 토꾸 무면허 운전인 것 같은데?
어, 안 된다. 안,
토꾸 이거 뭐 무면허 운전 맞죠 저거?
네. 어, 한 대 맞음.
오케이. 저거 저거 이종 이종 보통은 있어요.
어, 오케이.
살인마 협반장 생각나네 또.
협.
<laughs> 살인마 협반장. 지금 배그하고 계셨던데 세 시간 전에. <laughs> 살인마 협반장. 지금 디코드 들어오셨음. 살인마 협반장. 내가 초대함. 어, 발전기 다 돌아갑니다. 어그로 잘 끌어주시네. 님이 어그로?
아니요?
풀렸어? 상자간 깔게요.
저 아니.
야, 이거 탁한 시약이니까 무난하다.
그러니까 타카시야 이게 무서워.
예, 두 개, 두 개 써서 탁탁한 시약이라 아, 좀 괜찮네. 탁탁한 시약. 아, 무난하게 가게요. 무난하게. 어, 피자 하나. 어, 이거 바로 갑니다.
아이고.
어?
치돌이.
나이스 눈뽕.
나이스.
나이스 스프린트 있었죠. 예, 스프린트 있어서 눈뽕 해줬죠. 나이스 치돌이. 어, 나 저한테 오죠. 저한테 오죠. 자, 이거는 거리가 안 돼서 바로 판자 쓸게요. 지금. 오케이. 싸대기 탁, 고추를 탁 해야지 오죠. 요렇게 올게요. 요렇게, 요렇게 써줍니다. 어, 일로, 일로 가죠. 일로 가줘요. 네, 일로 가줘요. 일로 가주고요. 여기서 이렇게 써줍니다. 그럼 멀리 가줘요. 유사 판자기 때문에 멀리 가줍니다. 더, 더, 더 멀리 가줘요. 여기 유사 판자 있거든요, 하나.
어.
한 바퀴 더 돌려줘요. 아, 일로 가, 일로 가죠, 일로. 일로 가주고, 그, 기절. 예, 기절 맞죠?
으.
트랙터 어떻게 하냐면요. 예, 꺾어주, 오호! 아하! 꺾어줍니다. 아하, 이거 안 되죠. 여기서 한 번 더 내려주고요. 예, 점수 많이 먹고요. 판자 안 부시거든요. 이럴 때는 다시 한번 사커킥. 탁. 그렇죠. 탁한 시작이죠. 어, 아, 안 치죠, 안 치죠. 사커킥. 예, 큰 집으로 가죠. 아, 안 되지, 안 되지. 사커킥. 부셔야지, 부셔야지. 예, 부셔야지. 여기도 사커킥 한번 해줘요. 네, 안 해주네요. 어, 일로 갈게요, 일로. 아, 기억니은존이네요, 기억니은존.
오십 퍼센트.
나이스 오십 퍼센트. 발전기 지금 루, 루시퍼. 여기 판자 있거든요? 예, 그냥 써줘요. 써도 되는 판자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다시 한번 사커킥. 사커킥 치는 척 하면서 사커킥 해줍니다. 또 나가줘요. 어, 일로 온다고? 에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아이, 교통사고. 한 번 더 사커킥, 사커킥.
끝내자.
나 사커킥 친다. 어, 뭐, 어디 보내?
아니, 빨리 끝내자고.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힌, 힌트 줬다. 야, 힌트 줬다. 오케이, 사커킥. 다시 한번 가줘요. 아드레날린 몇 퍼, 발전기? 아, 발전기, 아, 빨리 돌리라고.
야,
지금 구십구 아니야?
지금 팔십 퍼센트.
나 이거 다 알아, 이거 지금. 지금 구십구 퍼센트 아니야, 지금?
지금 미, 미미님이 어그로 그, 안 돌리고.
아, 아, 지금 마, 맞을 것 같다고 지금 한데, 판자 없어가지고. 어, 나이스 아드레날린. 이거 구십구 퍼센트였어, 이거.
<laughs> 미미님이 어그로 끔.
나이스, 여기서. 여기서, 판자 기절. 아, 예.
미미님 마이크 안 돼.
사커킥! 사커킥!
뭐야, 어.
사커킥을 하려다 사커킥!
뭐 어딨어, 토구. 토구 어딨어?
하려다 사커킥! 사커킥!
<laughs> 지금 뭐하고 있음?
사커킥! 왜? 사커킥.
사커, 아, 사커킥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대기만 해.
오래 너 사커킥이.
저 어그로.
꽁트님 영어고.
아니,
한 바퀴 더 돌고.
살인마가 못한다고? 잘해도 저 못 잡아요. 에?
사커킥!
<laughs> 잠깐만, 니미님, 니미님 한 대, 한 대, 한 대 때린 거면 잘하는 건데, 살인마.
오! 아!
아! 어디요?
어, 아, 아, 쭉 찍어 와서 그, 그, 큰 집 안에. 아우지 간다. 아우지, 피자님. 나 아우지.
잠깐만, 출구 발견했거든요? 시계 있지, 시계 있지?
니미님 테라에서 퀘스트
역시, 역시, 그니까 니미님 구하, 아, 뭐, 니미님 구하려면 시계 있어야 된다니까. 듀오하려면 시계 필수야.
어, 나, 나 매질한다.
시계 대신 그거 꼈는데 그 블러드 포인트 주는 거.
그니까, 니미님이랑 하려면 시계 필수거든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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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이거 일단 내, 내려옵니다. 자, 매, 매질 한번 하면 구해요.
와, 와, 아따,
어, 일로 왔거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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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와.
아, 예, 지금, 아, 예, 딱 들어가면 되는데. 아, 까비, 까비. 일단, 나 힐 받고, 나 힐 받고, 나 힐 좀. 어, 지금, 지금, 지금.
어, 어,
아, 지금, 지금. 아, 야, 지금 내, 내, 내가 구하면 안 되는데. 아, 구해, 구해, 구해. 구해요. 바로 구해요. 나 칼찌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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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칼찌 있어. 구해. 됐어, 됐어. 아, 좀 이상했다, 이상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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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아, 시계 있었네.
시계, 시계.
아, 야, 야, 나가, 나가.
시계, 일단은, 사커킥.
나가, 집착할지, 집착할지. 나가, 나가, 나가. 집착할지, 집착할지. 못 맞추면 일단 사람 아니거든요.
오케이.
자, 오레노. 자, 사람, 사람인가 아닌가. 오레노 라이톤 치도리.
갈고리.
뭐 갈고리요. 라이톤 치도리. 안 되지, 안 되지. 오, 야, 야, 이거 죽겠는데, 이거? 내가 이쪽 판자 썼잖아.
죽어도 됨.
아, 이거 아님.
맘, 맘 편히 누워요.
아이, 저, 나이스 파리. 한 번 더 파리. 아.
헤헤이.
<laughs> 판자를 썼다고. <laughs> 뭐 갈고리요. 아, 아, 튀, 튀, 튀.
어! 어.
아, 아.
어, 아름다워.
근데 어차피 저부터 걸거든요? 저한테 많이 화났기 때문에. <laughs> 니민이 시계 있죠?
오케이. 네, 다 구해드릴.
<laughs> 다굴. 저분, 저분 일단 기어가요.
으아.
크고님 기어가요. 출구 쪽으로 기어가.
오,
제가 첫 경험. 아, 인내심이죠. <laughs>
좋았어.
나의 첫 경험.
출동.
나의 첫 경험.
니미님 어디에요? 제가 먼저 한번 살짝 만져줄게요.
어, 매질, 매질.
으아.
문 앞에서 지금 힐하고 있어요.
저는 그냥 거친 파도.
어, 지금 구하면 지금 구해. 지금 구해. 그냥, 그냥 지금 구해. 지금 구해.
어?
나이스. 아, 오케이. 한 대 그냥 맞아주고.
어디서?
아, 비켜, 비켜. 맞아주고요. 나 맞아주고요. 아, 오케이, 좋아요.
시돌이.
<laughs> 이분 힐해주고요.
못 들어옴, 못 들어옴.
아, 같이 나가줍니다. <laughs> 갈고리.
자, 자, 자.
갈고리.
아, 싫, 싫다.